저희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에 적극 참여해야 함을 주장합니다. 첫째, 이제는 첨단 산업에 대한 중국 의존도를 줄여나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의 공급망을 살펴보면 반도체, 이차전지 등 한국 주력 산업에서 중국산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를 웃도는 핵심 소재가 스무 개에 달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요소 사태, 이천이십삼 년 흑연 수출 금지 사례를 살펴보았을 때 중국 정부의 일반적인 제재로 국내 경제는 큰 타격을 받은 바 있고, 현재 중국은 자원 무기화를 통해 한국을 압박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공급망 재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안정적 공급망 형성을 위한 선제적 대응을 해야 합니다. 둘째, 공급망 재편 적극 참여는 국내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는 치포, 아이피에프 등 다자협의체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미국, 대만, 일본, 한국이 반도체의 각기 다른 강점으로 파트를 담당하고 있어 치포는 참가국 간의 상호 보완적 관계를 형성해 공급망 안정에 기여합니다. 또한 아이피에프는 우리나라 무역의 전략적 거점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협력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오늘 십육 일 아이피에프 정상회의에 참석하여 그간의 협상 성과를 확인하고 향후 구체적인 협력 계획을 논의합니다. 정부의 이러한 움직임은 저희 주장과 일맥상통합니다. 셋째, 우리나라 기업에게 미국은 기회의 땅입니다. 미국 주도 신공급망 재편은 한국이 취약한 장비 소재 분야에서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중국 대체 신규 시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기업은 미국의 첨단 산업 분야의 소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미국 내 생산시설 이전 및 확충의 필요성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는 곧 미국의 내수시장 확보로 이어져 미국 내 점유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거를 살펴보았을 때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 적극 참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상 입론을 마칩니다.
아, 네, 반대측 인용 시작하겠습니다. 공급망 파편화는 한국의 큰 위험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는 균형 외교가 중요함을 주장하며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에 한국이 적극 참여해야 한다는 논제 세 가지 근거를 들어 반대하는 바입니다. 첫째, 한국의 정치, 경제, 외교적 손해를 불러일으킵니다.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미국의 friendshoring은 한국 지디피의 사 퍼센트, 리쇼어링은 십 퍼센트를 감소시킵니다. 또한 한국이 아이피에프에 참여했음에도 기아차를 보조금에서 제외하거나 삼성과 에스케이의 반도체 공장 투자를 제재한 것을 보면 공급망 재편 과정은 사실상의 자국 우선주의 정책입니다. 둘째, 대중관계 악화로 인한 정치, 경제적 안보 위기를 겪을 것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의 낸드플래시 중국 생산 비중은 각각 약 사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로 매우 높으며 아이알에이의 대중국 투자 제한과 반도체 과학법에 따라 한국은 십 년간 중국 반도체 제조시설 투자가 제한됩니다. 중국은 이차전지 세계 세, 아, 소재 세계 일 위 생산력과 희토류에 대한 높은 점유율을 보이는데 한국은 전기차 배터리 원자재 칠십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가 보도한 바와 같이 중국의 반발 속 보복 조치가 이루어진다면 중간재 확보와 공급망 붕괴 어려움이 초래될 것입니다. 셋째, 단일 시장의 매몰 없이도 실익을 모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중국을 포기해야 하는 적극 참여 측의 입장과 달리 사십삼 조 규모의 시장이라는 이득이 저희에겐 존재합니다. 독일은 중국 의존 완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음에도 올해 독일 기업들의 대중국 투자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고, 미국 시장의 경우 올해 독일의 상반기 수출 시장 일 위가 되었다는 점에서 미국과 중국 둘 다 가져가는 실익을 보였습니다. 본 사례에 기반하여 한국 또한 미국이라는 한 시장에 매몰 없이 균형적인 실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측 입장 정리하겠습니다. 정치적 손해 및 안보 위기가 발생하고 대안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외부에 크게 존재하기에 한 국가의 과도한 의지는 한국의 자멸을 초래할 수 있음을 강조하며 이상 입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론 잘 들었습니다. 중국 의존도를 낮춰야 하고 공급망을 다변화해야 하며 어, 미국 내의 공급망을 확보함으로써 미국 내 내수시장 점유율을 확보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걸로 이해를 했는데, 이러한 것들은 다 국제 통상에서의 불확실성을 전제로 말씀하신 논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거의 실효나 정당성을 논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브이이유 지위 확보라는 통상 환경의 변화를 먼저 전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브이이유란 중국 내 설비에 미국 원자재 수급이 가능하게 한 지위인데, 이러한 지위를 삼성과 에스케이가 선정함으로써 또한 가드레일법의 세부 규정이 최종 확정됨으로써 우리 기업의 투자 및 운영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정부의 입장이 불안정 속에서 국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공급망 재편 주축인 미국에 적극 참여한 것이라 할지라도 현재 시점에서 한국이 중국으로의 원자재 및 설비 수급이 가능해지고 법이 구체적으로 제정되었다는 것을 상기하면 이 시점에서 한국이 통상에서 중요한 국가 중 하나인 중국과 더 깊은 갈등의 골로 내모는 미국 주도의 공급망 재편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성이 있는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찬성 측이 말씀해주신 그 장점들이 과연 적극 참여 시에 가져올 수 있는 장점들인지 저희는 의문을 품고 싶습니다. 불확실한 미국의 기조에 근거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오늘 열린 미중 정상회담에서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리-, de-risking을 자기네들은 철회할 가능성이 있다. 또한 독립적인 구축망이 아예 구축이 불가능합니다. 지역 도-, 공급망이 갖춰지면 미국 반도체 협회가 수행한 분석에 따르면 궁극적으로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모든 최종 재화들의 가격이 크게 증가하고 폐쇄적 무역 질서가 결국은 지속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러한 불확실성을 근거로 찬성 측에서는 어떻게 지금 이러한 위협과 중국의 경제 위협에도 불구하고 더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지, 실익을 상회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예, 찬성 측 발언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불확실성 때문에 불확실성을 근거로 해서 미국에 적극 참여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논제가 왜 나왔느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 시국이 이제 지속 이 년, 삼 년간 지속되면서 중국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강력하게 펼쳤죠. 그래서 말하자면 원자재든 그것이 반도체든 간에 공급망이 전부 차단이 되면서 전 세계 경제에 곳곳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것이 불확실성의 시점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불확실성을 해소하려면 결국에는 중국에 쏠려 있는 공, 그 원자재 공급망 또 반도체 공급망 시장, 시장이 계속 쏠려 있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불확실성의 해소다. 언제까지고 중국의 어떤 리스크를 우리나라 산업이 안고 가기에는 상당한 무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중국의 내수 시장이 큰 건 사실이지만 그 국내 기업이 진출하기에 좋은 시장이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무역협회가 작년에 실시한 중국 정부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한 매출 감소율을 보면 중국 내 진출한 한국 기업 백칠십칠 곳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업의 구십칠 점 사 퍼센트가 매출이 줄었다라고 응답을 했고요. 여기에 오십오 점 삼 퍼센트 기업이 중국 내 사업에 대해서 축소나 중단, 나아가 제삼 국 이전이나 시장 철수도 고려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반면에 미국은 계속해서 보조금이나 세액공제 정책으로 해외 기업들을 유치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실제로 백악관이 지난 팔월 구일에 밝힌 자료를 보면 투, 이 반도체 지원법을 시행한 일 년 동안 투자 규모, 그러니까 미국으로 들어온 돈이 천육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십팔 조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미국에 있어서 기회의 땅이라는 점은 저희들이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중국의 불확실성을 저희가 부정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 불확실성을 풀어나가는 방법이 왜 중국과의 대립각을 세우는 미국에 대한 적극 참여여야 하는가, 그 부분에서 질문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기업 얘기해 주셨는데 아마 그건 소비재에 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저희와 소비재뿐만 아니라 중간재 수출 수입 국가로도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저희 우리나라가 십사 개월 만에 무역 적자가 나, 나왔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중국이 중간재 수출을 매우 줄였기 때문이다라는 전망, 그 원인 분석이 있을 정도로 중국은 우리나라에게 중간재 수출 시장에서 무시할 수 없는 영향력을 지닌 나라입니다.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찬성 측이 얘기하시는 그 장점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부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장점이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결국 매몰의 상황에 빠질 수 있다라는 위험성을 지향하고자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매몰로 이어지면 결국 독이 되어 돌아올 것을 지금 찬성 측에서는 간과하고 계십니다.
마, 만약에 관계 매몰 시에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저희는 타국과의 시-, 관계 신뢰 문제도 같이 언급을 드리고 싶은데요. 미국의 small yard high fence 전략과 지금 de-risking 철회 발언은 자국 우선주의 전제라는 것을 굉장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찬성 측이 얘기하시는 협력적인 관계와 우호적인 관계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어떨 때까지 이어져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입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적극 참여했을 때 저희 문제점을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오히려 매몰로 가게 되었을 때는 찬성 측이 얘기하시는 미국 시장도 확보할 수 없게 뿐더러 의도적으로 중국 시장까지도 확보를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저희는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들은 오히려 장점들이 우리 반대 측에서 가능한 것이 아닌지 여쭙고 싶고요. 그렇다면 지금 브이이오를 전제로 해서 현재 상황을 전제로 했을 때 어떻게 그 위험들을 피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입증해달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그 대답은 듣지 못하였다는 거 언급드리겠습니다.
예, 찬성 측 발언하겠습니다. 제가 종합적으로 한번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미중정담, 미중, 미중 정상회담에서 디리스킹을 철회하겠다라는 발언이, 발언을 했다고 계속 강조를 하고 계시는데 올해 사월이죠. 한미정상회담 결과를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배터리, 알앤디, 청정에너지 등 우리나라의 핵심 첨단 산업 분야에서 엠오유를 무수히 채, 무수히 많은 엠오유를 체결을 했는데요. 첨단 산업 분야를 아우르는 기술 개발 협력을 통해서 핵심 원천 기술을 대다수 보유하고 있는 미국과의 국제공동 연구 관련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의 역량은 한층 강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양국 연구소와 기관이 협력해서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상호 지원 체계를 구축하겠다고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는 한국과 미국이라는 것의 관계가 한국은 바, 말하자면 반도체를 계속해서 반도체 산업을 영위해야 되는 입장에서 원천 기술과 소부장을 쥐고 있는 미국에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면은 반도체 산업이 큰 중대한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매몰이 아니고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 대한민국에게 이익을 지속적으로 가져오려면은 첨단 기술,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미국과의 그런 어떤 공급망 재편에 협력하는 것은 필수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강조를 드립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사실 대중국 반도체 수출이 우리나라와 중국 관계에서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사실 수출 수지 성적을 보면 이야기가 좀 다른데요. 우리나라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은 지난 일 분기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십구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어떤 첨단 산업의 대미 수출은 여전히 증가 중이고 특히 전기차 부문에서도 미국에서는 수출 호조를 보이고 있어요. 즉 대미 수출 성적이 호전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무역의 전략적 파트너로서 미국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미국이 메모리 반도체 서버용 비중 확대 같은 정책들을 이루어, 미루어 본다면 우리나라의 반도체의 중요한 수요처가 결국 중국에서 미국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변론 세 가지 먼저 드리겠습니다. 먼저 배터리 알앤디 산업을 이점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잊진 않아야 될 것이 저희의 지금 주장은 저희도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적극 참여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이점은 저희도 함께 공유하는 것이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소부장이, 소부장을 미국이 쥐고 있기 때문에 이, 이곳에서 나오는 위기가 심각하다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부터 브이이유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인데요. 저희가 브이이유, 즉 신뢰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그 소부장에 대해서는 사실상 무기한 유예 기간을 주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리스크에 대해서 불안정성이 회귀되었기 때문에 왜 지금 당장은 우리가 미국에 선제적으로 그렇게 투자할 필요는 없다. 아, 중국과 미국 둘 다 분산 투자하자. 왜 지금 당장 그렇게 투자해야 하는가 미국에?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반박을 드릴 것은 대미 수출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요. 아, 좋은 접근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건 그 대미 수출이 늘어났지만 그것이 대중 수출이 감소한 것을 상회할 만큼의 이득을 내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질문드리고 싶은 게 마지 입론 세 번째에서 미국 공급망 확보를 통한 미국 내수, 미국 내수 시장 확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미국 내수 시장을 확보하려면 미국의 공급망이 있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는 지금까지의 적극 참여를 통한 엠오유 체결 등의 성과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논제를 떠올려 본다면 우리는 적극 참여해야 하는가? 앞으로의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라고 했을 때 이제 우리나라는 브이이유 지위를 확보하기도 했고 더 이상의 미국으로만의 단일화된 매몰된 투자는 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수출이 감소했고 미국 수출이 증가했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의 기회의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중간재 수출의 감소가 우리나라 무역 수지를 십사 개월 만에 적자로 불러왔다고. 이것은 단일화된 시장에 매몰되면 우리나라는 곧 시장에 시장에서 우위에 설 수 없음을 입증하는 것임을 말씀드리면서 이상으로 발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발언하겠습니다. 그 미국 내수 확보에서 말씀을 드린 것은 이제 한국무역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미국 수입 시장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십팔 년 삼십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 점 퍼센트로 급감을 했고, 반도체 및 과학법에 따라서 미국 내 반도체 설비 투자에 대한 인센티브가 확대되었습니다. 우리 기업이 미국 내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한국무역협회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텍사스주에 열한 개의 반도체 공장을 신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내년 중 반도체 패키징 공장에 미국 내 건설에 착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반대측 입론에서 두 번째로 이제 흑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중국에 대한 흑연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도리어 이런 미국 주도 신공급망 재편에 적극적으로 참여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핵심은 엠에스피, 핵심광물 안보 파트너십에 있는데요. 이는 핵심광물 공급망의 안정과 다변화를 위한 미국 국무부가 주도한 국제협력 파트너십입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회원국 중에서 모잠비크가 있다는 점입니다. 모잠비크는 흑연의 매장, 매장량이 순위 오 위권에 있는 나라이죠.
뿐만 아니라 이번 시월 회의에는 여덟 개 비회원국도 자리를 했는데요. 여기에는 흑연의 매장량이 상당한 것으로 밝혀져 있는 브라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엠에스피가 자원 소비국과 자원 보유국 간의 실질적인 협력의 기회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가 시사하는 바는 미국 주도로 하고 있는 공급망 재편에 참여한다면 우리나라의 공급망이 다변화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첨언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이제 계속해서 중국 시장을 가져가야 되는 것 아닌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를 보면 조금은 다르게 해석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과는 미디어 분야에서 가장 높은 경합성을 보인 반면, 이제 한국과 중국은 소재 산업에서 높은 상관관계 계수를 보여 계속해서 중국과 경쟁 관계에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과의 관련해서는 조금 더 다음 자, 제 토론 시-, 시간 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찬성 측께서는 계속해서 이익이 가져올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데 저희는 적극 참여할 시 끊기는 경제적인 이득을 지금 찬성 측께서 간과하고 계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에 투자한 것이 지금 육십팔조 원에 이르고 삼성전자는 낸드 플래시 사십 퍼센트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디램의 사십 퍼센트와 낸드의 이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적극 참여를 했을 시에는 지금 공급망 재편으로 인해서 이런 공장들이 발목을 잡힐 수 있고 이것은 곧 투자 실탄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따라서 적극 편승을 했을 때 그 반도체 위기는 오히려 찬성 측에 적극 참여를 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이고, 그렇다면 찬성 측께서는 적극 참여의 필요성을 주장을 하신다면 이 실익을 적극 편승을 했을 때 어떻게 이익이 상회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밝혀주셔야 되는데 그에 대한 수치적인 근거는 부족하고 아직 듣지 못했다는 점 언급을 드립니다. 또한 경제적인 위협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이러한 중국 시장의 감소 리스크에 대해서 한국의 대응 방안과 적극 참여 시 이것이 한국에게 어떻게 이득을 가져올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앞서 말씀드린 미국 기조의 변화 가능성, 국제 기조의 불확실성을 전제로 하여서 현재 브이오를 전제로 하여 미국 변화 기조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고 그것이 실익을 가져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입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중국 의존도를 미국에 따라서 낮추다 보면은 우리나라 산업 상황과 경제 상황에 맞지 않는 급한, 조급한 탈중국을 해서 우리나라에 더 리스크를 불러올 수 있고요. 그리고 생산망이 이제 원자재를 공급할 수 있는 국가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다라고 하셨는데 생산망 확보의 비용은 가시적인 비용뿐만 아니라 중국의 숙련자 노동자, 숙련된 노동자들이 갖고 있는 암묵지적인 비용까지 고려해야 하고요. 미중 관계가 해빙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현 시점에서 선제적인 투자를 하는 것은 투자를 한 기업, 만약에 해빙 관계가 지속되고 강화된다면 투자하는 기업들이 닭 쫓던 개의 입장이 될 수 있는, 어, 그리고 한국의 유연함을 잃게 만드는 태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찬성 측 발언하겠습니다. 아, 계속해서 저희가 어떤 그 미국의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에 참여했을 때 이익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그것이 과연 어, 중국에 있어서 나오는 어떤 그런 손실을 상쇄하느냐를 계속 지적해주고 계시는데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성과 에스케이가 중국의 그 정도로 높은 말하자면 생산기지를 가지고 있고 한 것이 그것이 리스크다. 그런 지점을 말하자면 줄이기 위해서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미국 주도 공급망 재편에 참여한다고 해서 미국 일변도의 어떤 그런 통상 환경을 조성하자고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아이피에프나 치포나 뭐 엠에스피 등등 다양한 다자간 협의체에 저희가 가입이 되어 있고 또 그런 어떤 협력 사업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는데 이러한 지점을 역으로 간과하신 것이 아닌가. 그래서 미국 일변도 시장이 아니라 중국의 이런 말하자면 기존에 몰려있던 반도체 뭐 생산시설, 원자재 공급망들을 이제는 분산해야지만이 지속적으로 우리의 첨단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다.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 측에서 계속해서 해빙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바꿔 말하면 다시 얼어붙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겨우 더욱 입장을 확고히 해야 할 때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중국이 원자재를 이유로 우리나라를 흔들려는 어떤 지금의 흐름을 벗어나고 핵심 원자재에 있는 원자재를 가지고 있는 국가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런 공급망을 다변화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의 공급망 재편 과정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아이피에프나 엠에스피, 전 세계 열 개 국가 이상의 세계 각국이 참여하고 있는 협의체가 연결돼 있고, 여기에 더 나아가 우수인력 개발과 관련된 다자 협의체도 최근에 발족을 했, 한 상황입니다. 어떤 중국과의 외교적 마찰을 이유로 중국 시장을 포기할 수 없다라는 이유로 우리나라의 국익이 뒤로 밀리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해빙 가능성에 대한 언급은 제가 한 게 아니고 미국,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현재 우리의 토론대회와 함께 진행되고 있는 미중 정상회담에서 아마 그런 스탠스를 가져갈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였기 때문에 해빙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희는 적극 참여가 변화하는 국제 정세에서 단일 노선의 선택은 한국의 유연한 대응을 방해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 공급망 이 물론 우리가 탈중국을 해야겠지만 그것을 조급하게 하면 그것은 한국의 경제와 산업에 악영향을 줄 것이다. 따라서 매몰된, 매몰된 투자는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적극 참여를 통한 분산 투자를 하시겠다고 하는데 적극 참여를 하면 어떻게 분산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약간 의문이고요. 어, V, 이제 저희가 V 계속 말씀드렸던 거는 통상에서의 불확실성이 많은 부분 해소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 참여의 태도를 가져가시는 것은 균형 있는 외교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지면서 또 한국의 한국 대응의 유연성을 떨어뜨리는 어, 그런 위험한 태도가 아닌가 하면서 바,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의 논리적 완결성을 위해서 어떻게 저희 측의 입장이 실현 가능한지에 대한 그 방법까지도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러한 방법이 가능하려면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제삼의 공급망 다원화, 그리고 자국 내 공급망 확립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한국에서도 정책적으로 실현되고 있는데요. 필리핀의 에프티에이와 같은 아세안과 인도태평양 간의 이러한 협력과 그런 다자무역 간의 그런, 아, 협력 참여, 그리고 두 번째로 자금망 확립 같은 경우엔 용인과 평택 단지에 어, 우리나라 주도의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육백십사조 원을 쏟아붓겠다라고 현재 추진 중이고요. 그리고 희토류 자체 생산도 가능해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남은 시간 동안 반박을 하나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희가 지금 함께하는 공유하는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탈중국화, 그 의존도를 낮춰야 된다. 저희도 참여를 해야 된다라 말하는 입장에서 이것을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따라야 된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급망의 분산이라는 것의 효율성을 따져봅시다. 어디가 더 효율적일까요? 저희는 매몰되지 않고 분산 투자하는 저희가 훨씬 효율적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뭐, 앞서 언급해 주셨던 제 기억이 맞다면 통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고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예선에서도 주제로 다뤘던 노동과 환경의 통상 의제와 논제를 생각해보면 뭐 이유의 씨비에이엠 같은 정책들도 결국 우리나라의 어떤 통상에 있어서 불확실성을 증대하고 있는 하나의 요인으로 자기, 자리 잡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브이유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브이유가 지정되면서 이제 미국산 장비를 중국에 우리가 반입이 가능하게 됐지만 이유브이 노광 장비라고 하는 것은 아직 반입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심 원천 기술과 반도체 장비가 반-, 반드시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브이유 그 이상의 지위를 우리는 획득해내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미국이 주도하는 공급망 재편에 적극 참여를 해서 눈앞에 있는 저희가 누차 강조드린 미국 산업에 진출했을 때 이, 그 다음에 지금도 어, 저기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어떤 엠오유 체결 협력 사업, 이런 다양한 것들을 미루어 봤을 때 중국, 중국을 딱 칼로 칼같이 단절해서 미국 일변도로 가서 매몰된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에 일단 적극 참여를 해서 미국과 친한 우방국들, 핵심 기술과 소, 소재 부품 장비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과의 협력을 더욱더 이끌어내는 게 미래지향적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네, 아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통계 자료를 말씀 못 드렸던 게 있는데요. 한국의 반도체 장비 수입 의존도를 보면 미국이 일 위입니다. 반대로 생각해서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수입 의존도는 한국이 이 위인 사례를 보면 한미 양국 무역은 결국 상호 보완적 구도로 물려 있어가지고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고, 반면에 중국 같은 경우는 경쟁 구도이기 때문에 수출에 대한 성적을 담보할 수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반대 측 맺은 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불확실성에 대해서는 한국이 중견국으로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더 이상 균형 외교가 가능하게 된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을 저희는 강조하고자 드리고자 한 것이고요. 이제 쟁점을 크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적극 참여 시 우려되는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한국이 중국의 의존도를 바탕으로 했을 때 중국의 보복이 얼마나 위협적일 것이며 그것이 진정 대응 가능한 것인지, 저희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사례를 들어서 현재 투자가 육십팔조 원 이상 이루어지고 있고 적극 편승 시에는 이것이 대규모 손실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유 이후의 협상력을 지위 바탕으로 매몰이 아닌 균형 외교가 가능하다고 하였는데, 그렇다면 지금 크게 중국에 의지 중인 우리나라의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으셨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둘째, 미국의 공급망 재편 방안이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하다고 믿을 수 있는지, 지속 가능하지 않을 때에는 한국의 타격이 어느 정도일지, 저희는 미국의 디리스킹 철회 바-, 발언과 또한 각국 각자의 공급망이 구축 불가능하다는 점을 들어서 적극 참여 시의 불확실성 위험성에 대해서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험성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하신 채 이익에 대해서만 말씀하셨다는 점, 그러나 그 이익조차 구체적인 수치는 없으셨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셋째, 한국의 국익을 실효적으로 증진할 수 있는 것이 진정 적극적인 참여의 태도로만 가능한 것인지, 저희는 공급망 다변화 또한 찬성 측에서 얘기하시는 분산은 오히려 우리, 저희 반대 측에서 가능한 수가 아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찬성 측이 얘기하시는 그런 근거들은 결국 매몰로 이어져서 분산 투자를 불가능하게 할 것이고, 의도한 바와 반대로 중국의 시장도 그리고 미국의 시장도 의도한 바와 같이 확보할 수 없을 것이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반대측 근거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적 손해를 적극 참여는 불러오고 대중관계 악화로 인해서 안보 위기가 발생하고 매몰 없이도 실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통상이 영원한 아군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며 적극 참여가 아닌 참여의 형태로서 참여해야 된다는 거 강조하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 시작하겠습니다. 반대 측에서는 먼저 파편화의 위험성, 위험성을 들면서 균형 외교의 필요성을 강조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자국 우선주의다. 그 다음에 중국 관계가 악화된다. 그리고 대응 이에 대해 어떻게 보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얻을 수 있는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어떤 매몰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저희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 미국의 높은 반도체 수요와 중국의 수출, 중국에 대한 수출 실적이 감소하고 있고 중국의 어떤 경쟁 구도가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됐다라는 것을 구체적인 수치를 들여서 말씀드린 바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대응 방법이 없다라고 한 거와는 달리 저희들은 이제 앞서 미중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떤 외교적인 노력들이 있었다라는 점을 말씀드렸고, 이 아이피이에프나 엠에스피 같은 다자 협력체 또한 저희들이 제시한 구체적인 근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매몰에 대해서도요. 어쨌든 미국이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서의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오히려 이 부분이 장기적인 이익과 공급망 안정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코로나 시국을 기점으로 중국은 무역 파트너로서의 메리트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다양한 정책들을 앞세워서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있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미국 주도의 공급망 재편이 우리나라의 어떤 핵심 산업들과 직결되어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반대 측에서 지적해 주셨던 우려와 달리 저희들이 앞서 설명드린 바 미국의 공급망 재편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은 결국 중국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시장 개척에도 출발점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어, 치포나 아이피에프 등 결국 미국 주도 다자 협의체에 가입한 것과 국내 기업들이 앞다투어 미국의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지금의 흐름은 결국 첨단 산업 활성화에 있어서 기회가 미국에 있음을 잘 알려주고 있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지금의 국제무역에서 결국 미국 주도의 공급망 재편에 참여하는 것은 확실한 기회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나라가 새로운 무역 파트너로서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결론을 마무리하겠습니다.